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42절 말씀을 같이 봉독을 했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복음은 무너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2006년도 11월에 시작해서 2007년도 7월에 막을 내린 MBC의 거침없이 하이킥이라고 하는 시트콤이 있습니다. 이때 제가 교회를 개척을 나갔던 때이기 때문에 좀 힘들고 어려운 때인데 이때 이 거침없이 하이킥을 보면서 많은 그 즐거움을 얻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때는 뭐 인터넷으로다가 보는 시절이 아니었고 가게에 가가지고 그 CD를 빌려와서 이렇게 보는 시절이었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 거침없이 하이킥이라는 시트콤을 보시면서 즐거워했던 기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전에 순풍산부인과라고 하는 시트콤 이래 최고의 인기를 끈 시트콤으로 기억되는 이제 프로그램이죠. 순풍산부인과를 통해서 송혜교가 스타 반열에 올라섰다면 거침없이 하이킥을 통해서 박민영, 정일우, 김범 이런 친구들이 스타 반열에 이제 올라섰습니다. 특별히 뭐 정준하라든지 박해미 이 두 사람의 부부의 역할, 그리고 야동순재로다가 이름을 날렸던 이순재 선생님의 연기가 돋보인 그런 드라마였죠. 거침없이 하이킥이라는 제목을 통해서도 엿볼 수 있지만 이 시트콤은 한마디로 유쾌하고 통쾌하고 상쾌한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거침없이 하이킥을 통해서 함께 웃고 함께 울면서 즐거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바로 이 거침없이 하이킥을 연상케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도행전도 그렇고 뭐 거침없이 하이킥도 그렇고 거기에는 유쾌, 통쾌, 상쾌의 이 코드가 거기에 이렇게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약성서를 보면은 이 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활동에 중점을 둔 성경이죠. 그리고 바울 서신 같은 경우는 이제 바울이 본인이 개척한 교회를 이렇게 잘 세워나가고자 이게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교훈에 대해서 중점을 둔 성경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은 신약성서 내에서도 매우 독특한 그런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예수의 승천, 즉 뭐냐면 예수님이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후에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어떻게 성령과 더불어서 역동적으로 복음을 전했는지에 대한 활동이 담겨있는 그러한 성경이죠.
사도행전을 보면 여러분 저만 느끼는 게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텐데 사도행전을 갖다가 이렇게 좀 자세히 그냥 진지하게 읽어보면은 아, 이게 뭐지? 라고 하는 질문이 사실은 저절로 생깁니다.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그리고 성령님이시라는 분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이들은 이렇게 세상을 향해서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리는지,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갖게 된다는 것이죠. 세상은 여전히 답답하고 악이 판을 치지만 복음을 전하는 이들의 모습은 유쾌, 통쾌, 상쾌하기 그지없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말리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유쾌하고 통쾌하고 상쾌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도들의 예루살렘의 사역의 어떤 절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유대인 공의회는 사도들을 협박을 하죠. 우리가 3장에서 봤습니다만 니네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마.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가르치지 마. 이렇게 협박을 하면서 그들을 놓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이 공의회의 그런 협박을 갖다가 진지하게 듣습니까? 아니죠. 귓등으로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립니다. 사도들의 행동을 통해서 많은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으며, 그리고 교회는 내적으로 그리고 외적으로 막 성장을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자 결심한 백성들이 막 줄을 섰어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유대 지도자들은 시기, 제로스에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 앞절을 보면은 사도들을 갖다가 또 잡아다가 공회의 감옥에다가 가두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그들이 있어야 할 곳, 사도들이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너네들은 지금 여기 감옥에 있으면 안 된다. 지금 너네들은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감옥에서 이렇게 놓아주는 그런 장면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공회의 감옥에 갇혀 있는 줄 알았던 사도들이 감옥에 있지 않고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고서 당황한 유대인 지도자들은 그 사도들을 다시 잡아다가 공회 앞에 세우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시작을 합니다. 대사장이 이렇게 묻죠. 뭐라고 묻냐면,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단단히 주의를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온 예루살렘을 너희 가르침으로 가득 채우고 이 사람에 대한 피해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뒤집어 씌우려 하는구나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에 대해서 베드로와 사도들은 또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리죠. 뭐라 그럽니까? 오늘 아주 귀한 말씀이 나오죠. 뭐라 그래요? 사람에게 순종하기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공회에서 강압적으로 얘기했을 때 사도들이 이야기하면서 막 기어가는 목소리로다가 아유, 사람에게 순종하기보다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게 아닌가? 여러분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아니겠죠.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또 유쾌 상쾌 통쾌하게 그들이 가르치지 말라고 한 그 복음을 갖다가 다시 전하고 있어요. 하지 마 그랬는데 계속 전합니다. 당신들이 나무에 달아 죽인 그 예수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회개와 죄 용서를 주시려고 예수를 그분 오른편에 높이셔서 왕과 구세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사도들은 왜 이렇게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리는 것일까? 우리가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어지는 말씀 보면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의 증인이고 하나님께서 그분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 또한 그 일들의 증인이십니다. 이것을 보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사도들이 이렇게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릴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참 잘 알 수 있는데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일들에 대해서 증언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받은 사람들 또한 성령과 더불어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은 막 우리가 성령님 뭐 이런 거 해주세요 이렇게 무슨 능력을 막 주시는 분이라기보다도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증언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저도 증인으로서 설교를 하고 있어요. 제가 왜 그래요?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증인이 되려고 마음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이 우리 안에, 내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증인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세상을 향해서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릴 거야 이런 마음을 가져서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수동성이 아니라 역동성입니다. 성령이 믿는 자들에게 내주하여서 일어나게 되는 구원 사건에 대한 반응이죠. 역동성입니다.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리는 사도들에게 한방 맞은 공의의 유대 지도자들은 회개 대신에 크게 노를 발하죠. 사도들이 거침없는 하이킥이 그들의 죄를 드러내기 때문인데 무죄한 죄를 흘렸다고 그들의 죄를 드러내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지도자들의 이 불감증이 얼마나 심각한지 자신들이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고 하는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마태복음을 보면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에 유대인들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뭐라 그랬습니까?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구절은 굉장히 논쟁적인 구절이라 조심해서 해석을 해야 되죠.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하는 이 성경 구절을 근거로 해가지고 2차 대전 당시에 나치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대학살을 당한 것이라고 주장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사악한 그런 해석이죠. 성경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은 성경은 복음이 아니라 사람을 잡는 어떤 살인병기가 되고 맙니다. 이 구절은 유대인들의 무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는데도 알아보지 못하는 그들의 무지함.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러한 무지함은 죄에 대한 불감증의 어떤 증세도 보인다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들추려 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죄가 드러나면 사람들은 보통 회개하기보다는 자신의 죄를 인식하지 못하고 마치 자신이 죄 없는 사람인 양 자신을 변명하고 오히려 자신의 죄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막 공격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죄는 이러나 저러나 미움과 다툼과 분열을 낳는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인이 되면 죄를 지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요한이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런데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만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여러분, 그게 은혜죠. 그 기회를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것을 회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회개는 대단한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막 무너뜨리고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명이 없는 자처럼 살게끔 만들어 버리는데 회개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와 어떠한 삶의 희망을 준다는 거예요. 사도들의 거침없는 하이킥에 한방 맞은 공의의 유대 지도자들은 반격에 나서는데 이들이 권력을 쥐고 있으니까 자신들이 가진 권력을 가지고서 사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누가 딱 나타나죠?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가말리엘은 덕망 있는 율법학자로서 우리에게는 사도 바울의 스승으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가 행한 연설은 굉장히 설득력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여러분이 지금 저 사람들에게 하려는 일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언젠가 드다가 나타나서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양 홍보하고 다니자 400명가량의 사람들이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임을 당했고 그를 추종하던 사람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 일은 아무것도 아닌 일로 끝났습니다. 그 사람 뒤에도 갈릴리 사람 유다가 인구 조사를 할 때 나타나서 많은 추종자들을 거느리고 반란을 도모했지만 역시 죽임을 당했고 그를 추종하던 사람들도 모두 흩어졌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경우에 대해서도 내가 한마디 하자면 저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둡시다. 만일 그 목적이나 행동이 사람에게 비롯된 것이라면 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라면 이 사람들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행여나 여러분이 하나님을 대적해 싸우는 사람이 될까 두렵습니다.
우리나라 말에는 그 헬라어의 표현 문법이 잘 드러나지 않지만 이 가말리엘의 연설에 쓰인 첫 번째 문장, 특별히 만일 그 목적이나 행동이 사람에게 비롯된 것이라면 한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다가 개연 조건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Eventualis라고 하는 말인 이 문법 용어인데 뭐냐면 만일 그 목적이나 행동이 그 사람에게서 비롯된 것이라면 이렇게 해갖고 미래의 어떤 있을 가정에 대해서 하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문장은 좀 달라요. 두 번째 문장, 만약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있을 어떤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조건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realis라고 하는 그런 문법입니다.
뭐냐면 만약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라면, 이렇게 표현을 우리나라 말로 하고 있지만 이걸 통해서 뭘 지금 표현하고 있냐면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물론 이것은 가말리엘 자신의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라기보다도 사도행전을 쓴 누가의 의도된 문장이겠죠. 사도행전을 누가가 썼으니까. 그래서 누가가 가말리엘의 연설을 통해서 이것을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뭐냐면 이것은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므로 이것은 사실입니다. 가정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고 이들을 박해함으로 하나님의 대적자가 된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사실에 대한 증거가 이어지고 있는데 가말리엘의 설득력 있는 연설에 의해서 공회는 사도들을 죽이지 않고 채찍질을 몇 번 한 뒤에 그들을 놓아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들은 자신들이 채찍 맞은 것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거나 불쾌해하지 않죠. 다시 한번 유쾌, 통쾌, 상쾌하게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립니다. 어떻게 날립니까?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을 위해 모욕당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하고 기뻐하며 공회를 떠났습니다. 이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사람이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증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과 더불어 전하는 복음의 증언은 멈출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성령 또한 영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지금 보는 세상이 아무리 흉흉하고 힘들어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아무리 속에 물들어갖고 교회가 힘을 잃는 것 같고 무너지고 있는 것 같아도 여러분, 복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해서 성령을 받는 한, 성령과 더불어 행하는 우리의 증언이 그치지 않은 한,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령을 날마다 간구하며 우리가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서 유쾌, 통쾌, 상쾌하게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바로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우리 삶 가운데 더욱더 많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도들이 보여주는 예루살렘에서의 행보를 보면서 성령의 역동성을 실감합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 대한 증언하시듯이 성령을 받은 초대교회의 모든 제자들이 성령과 더불어 증인으로서의 삶을 거침없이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실제적인 권력이었던 공의회도 그들의 증언을 막지 못하는 것은 그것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가말리엘이 공의회에서 연설하고 있듯이 사람에게서 난 운동이면 사라지겠으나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면 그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도 그 일의 증인이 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성령이 충만하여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과 더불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상관하지 않고 예수는 그리스도다 라고 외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